할렐루야. 추석 집회 후에 부어주신 치유 축사의 은혜. 추석 집회를 주님의 은혜 가운데 잘 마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어느 때보다 많은 분들이 오셨고 매 시간마다 기름 부음이 있었던 예배였는데 특히 화요일 저녁 집회는 정말 좋았던 것 같습니다. 이런 귀한 집회를 사모하여 멀리 미국에서 오신 모녀의 간증을 함께 나눌까 합니다. 유튜브를 통해 알게 되어 저희 교회를 찾아오셔서 주일 예배부터 추석 집회까지 그리고 지금까지 함께 예배와 기도의 시간을 갖고 계십니다. 초신자인 두 분이 모두 방언을 받게 되었고요. 겟세마네 기도에 함께 방언으로 기도하게 됐습니다. 집회 마지막 날에 기도 시간에 자매님이 치유 기도를 받기 위해 강대상 앞에 나오게 되고 많은 분들이 나오셔서 아픈 자매를 위해 성심껏 기도해 주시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자매는 피부 건선의 염증으로 인한 부스럼에 탈모까지 있어서 머리를 민 상태였고 전신이 가려움 증세 때문에 고통받고 있었습니다. 오랜 기간 동안 피부 질환을 치료받으려고 병원과 민간요법을 동원했으나 효과가 없는 가운데 유튜브를 통하여 마포 길교회를 알고 미국에서 오신 겁니다. 치유 기도는 계속 되어지고 있었는데 시간이 늦어지다 보니 모두 가시고 어, 남자 목사님과 어머님만 기도하고 계셨어요. 저도 함께 기도해주고 싶어서 그 자리에 나아가서 기도하게 됐습니다. 기도는 계속 이어졌고 저는 예수 이름과 보혈의 능력을 의지하여 치유 기도를 하고 있는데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 자매의 문제는 몸의 문제가 아니라 영의 문제구나. 질병으로 역사하는 영을 꾸짖는 기도로 바꾸고 그 영을 향하여 호통치며 축사했습니다. 질병을 준 영 올라와 떠나갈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당장 떠나갈지어다. 그때부터 자매는 몸을 뒤틀면서 안 돼, 안 돼, 안 돼를 외치며 고래고래 소리를 질렀어요. 질병을 잡고 있는 악한 영이 있었고 슬슬 반응하기 시작했어요. 악한 영이 드러나니까 더 집중해서 쫓아내자 생각하고 더 강력하게 기도를 하는데 기도하시던 다른 분들이 자매가 너무 지쳤다고 저러다 잘못되면 교회에 누가 된다고 강하게 만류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일단 멈췄습니다. 안타까웠지만 상황을 설명드리고 다음을 기약했습니다. 금요일에 다시 기도하기 위해 이번엔 자모실로 옮겼습니다. 너무 늦은 시간이라 기도해 주실 분이 여유치 않아서 급한 대로 몇 분의 집사님들과 급작스럽게 치유 어, 팀을 기도팀을 짰습니다.
경험도 전혀 없는 햇병아리 치유팀이 만들어져서 한번 해보자고 마음을 모아 전심으로 기도했습니다. 두 시간쯤 기도했을 때의 일입니다. 뭔가 형체가 드러나기 시작했어요. 악한 영이 더 못 견디고 안 돼, 안 돼, 안 돼 이렇게 발악을 하며 안 나가려고 버팅겼습니다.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질병을 준 악한 영 올라와 떠나가. 더 강하게 축사하니 더 강하게 안 돼, 안 돼 이렇게 강하게 외쳤어요. 어, 그때 제가 너 언제 들어갔어? 라고 가, 악한 영을 향해 물었더니 잠시 후에 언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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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계속 되물었어요. 그러더니 절규하듯이 애비가 그랬어! 애비가 그랬어! 애비가 그랬어를 연신 계속 목 터져라 외치면서 계속 울기 시작했습니다. 그 순간 모든 것이 알아졌어요. 이 자매에게 엄청난 일이 있었구나. 난 이 자매의 귀에 대고 아빠를 용서해요. 그래야 자유케 돼요. 자매의 잘못이 아니에요. 자매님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딸이에요. 아빠를 용서할 때 지금 이 질병은 나을 수 있어요. 자매님을 위해서 지금 아빠를 용서해 주세요 라고 하며 용서를 풀어놓았습니다. 그 자매는 울면서 절규하듯이 예수 이름으로 아빠를 용서합니다를 따라했습니다. 계속 따라했습니다. 그때 엄청난 괴성과 함께 무언가가 쏟아져 나오는 느낌, 엄청난 음, 소리와 함께 어, 어, 무언가가 쏟아져 나왔습니다. 그 순간 경직됐던 몸이 풀어졌고요. 순식간에 완전히 다른 분위기가 됐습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악한 영을 완전히 몰아내 주신 것입니다. 엄마는 딸에게 미안하다고 용서를 구했고 어, 이 딸은 아빠를 용서했습니다. 자매도 일어나서 엄마와 포옹을 했는데 그 광경이 정말 기쁘고 은혜로웠어요. 주 안에서 용서와 화해, 치유와 축사가 이루어지는 그 현장은 실로 감격스러웠습니다. 아버지로부터 엄청난 일을 겪으면서 그것이 상처가 되고 그 상처가 악한 영들이 들어오는 통로가 돼서 그 자매는 이런 모양 저런 모양으로 힘든 삶을 살았던 것입니다. 곱디고운 자매가 얼마나 힘들었을까. 영육으로 공격받아 소망 없는 삶을 살았겠구나. 이런 자매를 하나님은 긍휼히 여겨주시고 이곳까지 오게 하시고 방언도 받게 하시고 추석 집회를 통해 마음밭을 기경시켜 주시고 기도를 통하여 악한 영들을 뽑아주셨습니다. 주님의 사랑이 결국 한 영혼을 소성케 합니다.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하게 한다 하셨으니 이젠 이 자매가 진리로 채우는 시간, 예배로 채우는 시간, 성령으로 채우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악한 것들이 다시는 들어오지 못하도록 말씀과 성령으로 충만히 채우길 소원하며 함께 중보하겠습니다. 집회를 통한 하나님의 일하심을 감사드리며 온전히 하나님께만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감사합니다.